그래도 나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안전하게 살다가 죽을 수는 있었구나. 다행이군요. 식민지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악재가 심합니다. 수도원을 정비해야만 해요. 알겠네. 돈은 넘쳐나니까. 남쪽 난에 난연에 성장하고 있습니다. 늦기 전에 쳐들어가야만 해요. 알겠네. 좋아요.
Oyanag.
식민지에서 폭동이 발생했습니다. 야만인들의 민주주의 선거 공정한 재판을 요구하고 있어요. 식민지의 주민의 안전을 우선하게나. 좋아요.
Ayitutu.
아하. 노예 개혁을 노예 해방을 해버렸다. 뭐 좋은 거죠. 폐하께 백마술의 기초를 가르쳐드릴게요. 좋네. 돈이 살짝.
Ayitutu.
하지만 그 전에 폐하께 자질이 있는지 체험해봐야겠어요. 알겠네.
Katu.
자, 이거를 동부 발음으로 읽어보세요. 뭐 저번에 이거 했다가 틀렸죠? 이번에 뭐야.
Yamito.
정답입니다. 그럼 어떤 맛으로 원하세요? 잘 모르겠네. 행복해지는 방법이요?
Katopolo.
또 없나? 운명의 사랑을 찾는 방법이요?
Onti
또 없나? 악마를 속이는...
Yengagu.
예.
Pika Chukita.
레이디 푸실리아는 흰 뼈를 공중에 던졌다. 숫자 6개가 보이는군요. 1043, 683, 1214, 842, 1432, 1669. 지금 여기까지 만약에 연도라면은 지금 이거밖에 없군요. 1669년. 의미를 알 수가 없구만.
Oyanag.
1669년? 잠깐만, 이거 메모할래. 왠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1669년이라고 했죠? 1669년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폐하, 봄축제 예산에 배정해 주시겠습니까? 올해는 예전보다 더욱 즐거운 축제가 될 거예요. 지금 돈이 없네. 미안하네.
Chicken.
연구가 진척되지 않습니다만 계속 진행해도 될까요? 포기하게.
Nuom ansada
자네는 신의 얼굴에 치를 뱉는 무법자일세. 자네의 사제들은 불쌍한 이교도 집단이야. 앙가르드.
Atazan anrionser
지금 빗자루질 자랑하십니까? 청소 하나는 잘 하시나 보군요. 청소? 그래도 함께 쓸어버리지.
Uruba
지옥에서 춤추시지요. 위욱해하군. 자, 독수리와 필사적으로 싸운 애벌레 같군요.
Tumonamop
성난 멧돼지!
Atazan
아하하, 이거! 그래도 함께 쓸어버리지!
Atazan Nuerpubi Anrionser
이 녀석이, 자, 걱정해줘서 고맙구만. 자, 이번에는 가능한 족제비.
Atazan
함께 쓸어버리죠. 자, 이번에는 안색이 안 좋은데?
Atazan anrionser
아니, 이 녀석이 감히 내 앞에서 도발을 해? 어? 자, 괜찮은가 자네?
Uruba
오케이!
Kentur Nuom Tumonamop
열정적 기도. 죽어가고 있네. 아픈 연기를 하고 있다. 왕이 날 죽였다. 나는 순교자야. 아니, 그렇진 않네.
Sentur Artisan Geba
얜 또 뭐야? 고맙네. 이제 나는 성스러운 자로 거듭났다네. 새로운 교회를 만들도록 하겠네. 잘해보게나.
Ke Rusik Mong
그럴 걸세. 보게나. 나는 이미 많은 신도들이 있지 않은가. 그건 아닌 것 같다만. 분명 좋게 끝나지 못할 겁니다.
Titilanya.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네. 그래서 교회에서 종파 간의 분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Medieval.
교회에게 더 많은 권력을 주지 않으면 끔찍한 반발이 일어날 겁니다. 아니, 대립의 왕 종파 분쟁을 시작합니다.
와우, 교회 양 종파 간의 분쟁은 오랜 기간 지속되었습니다. 분쟁은 결국 깔끔하지 않게 마무리가 되었군요. 서쪽 나라 왕이 우리나라 영토 일부를 구입하고 싶다는 전갈을 보냈습니다. 나야 좋네. 좋습니다, 돈. 폐하가 장사에 관한 건 아무것도 모르는 걸 알아. 하지만 상인들 앞에서 즉석 연설을 해보는 건 어때? 알겠네. 잠깐만, 교회가 왜 올라가? 그 답을 누가 알려줄 것인가? 왕? 아니면 다른 누군가? 다른 누군가가 알려주겠지.
Oyanag.
이 나라의 교회는 위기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종교 개혁을 해야 할 때예요. 진정하게나. 오케이, 좋아요.
Hiralala.
내 조국의 백성이 발견한 우주의 진리를 공유해드리지요. 좋습니다. 됐어요. 딱 올라가네요.
Plaktra Quedidu.
이것은 실로 흥미롭군요. 마리데 아르고스 박사의 발견과 완전히 일치합니다. 아, 좋아요.
Dish mi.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이 세계는 하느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그 주위를 태양이 돌고 있다는 것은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아니, 얘라고 하면은 종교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민심이 떨어지고 돈이 올라가겠죠. 돈이 떨어져! <laughs> 아직 있다. 그래, 아직 눈깔 사탕 하나는 사 먹을 수 있다. 까까는 사 먹을 수 있어요. 자, 예, 좋아요. 아, 종교가! 아직 남았니? 병영의 위생 상태가 심각합니다. 예산을 할당해서 대책을 세우세요. 아니, 그럴 순 없네.
Tin potanta.
좋아요. 좋았어. 아직 종교 여유롭다. 폐하의 군대가 폐하의 신의 이름을 내걸며 제 백성들을 박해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비난해주세요. 이건 범죄입니다. 이렇게 알겠다고 하면은 돈이 떨어지고, 아니오라고 하면은 민심이 떨어지고 돈이 오르지 않을까요? 둘 다 떨어져!
Tan.
야, 미치겠다. 고향의 친척이 이 성이 작다며 저를 무시합니다. 더 큰 성을 건설해요. 그럴 순 없네.
Imimiro Isan.
폐하, 저희끼리 하는 이야기인데 사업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잘되면 대박입니다. 뭔데?
Turu Itabu.
노예무역이겠지? 글쎄, 투자만 하기는 거라면야. 일단 민심이랑 교회가 떨어지겠죠? 좋았어! 노예상. 노예 매매에 손을 대면 재물을 무한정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양심에만 거리낄 것이 없다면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야, 미치겠네.
Imimiro.
나라가 완전히 망했습니다. 상인과 제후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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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하. 어. 젊은 왕이여, 악마의 최후의 방문이 다가오고 있다네. 준비는 되었나? 우리는 악마를 속일 수 있을까? 망령은 천천히 멀어져 갔다.
Siolane out.
용이 왕의 금고를 탈취할 작전을 꾀하고 있다. 보안을 증비하지요.
Chit liquid.
전세계 사람들과 연결해 지식과 지혜를 공유하는 방법을 발명했습니다. 이름하여 매직넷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었다 그거? 전세계 사람들이 여러 동물 사진을 공유하기 딱이죠. 특히 고양이요. 알겠네. 아직도 늑대가 공격해오잖아. 오늘 밤 숲을 태워버려야겠어. 그 자를 막아라.
Iol.
도망갔습니다. 그 정말 도움이 안 되는구만. 폐하저입니다. 매트입니다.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상대로의 전개로구만.
자제하게. 이럴 수가. 근데 모습이 조금 이상합니다. 개를 쓰다듬도록 하지요. 야야야야야, 시간이 언제 이렇게 됐냐? 1998년. 악마와의 해후. 시간은 사라지고 공간은 일그러지며 악마는 다시 나타날 겁니다. 입도 열리지 않을 것입니다. 마치 처음부터 입이 없었던 것 마냥. 보잘것없는 왕이여, 꼭두각시 인형이여. 다시 새로운 세계를 맞았지만 그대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군. 그 끈기만은 인정해주지. 하지만 이제 지루해. 이게 널 만나는 마지막이 될 것이다. 너는 내버려두고 다른 영혼을 저주하러 가겠어. 마지막으로 또 한 명만 내가 원하는 사람을 죽여주지. 잘 생각한 뒤에 선택할게. 내가 지명한 자는 반드시 죽는다. 피할 수는 없어. 죽음의 선고.
Chikota popet.
아니요.
Hey, what?
화마에서 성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요새를 지키게. 짐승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꼭 새겨해 주시겠습니까? 그래, 알겠네. 이게 대체 뭐야?
Okasa.
23살 정확히 축하해주도록 해요. 예.
Aitutu.
아, 얘라고 하니까 얘가 죽었구나. 예, 알겠습니다. 최첨단 미술.
Titi o.
폐하 큰일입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어서요. 아니네, 난 속지 않아. 그거 좋구만. 결국은 군대 규모가 너무 커서 위병대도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Popet.
그런가? 걱정 마시죠. 몇 년만 머물다 갈 거예요. 알겠네.
Tatu.
본권적인 제도를 시행하고 싶습니다.
Laletu.
원하는 대로 하게나. 크라켄의 목격돼서 어부들을 위협하고 있네. 병력을 파견하게.
Popet.
술탄의 사자가 라마스쿠스에서 폐하의 아련을 원하고 있습니다. 알겠네.
Waskati turn.
부디 이 성들을 멈춰주세요. 원하신다면 보물을 가지고서 철군하여 주십시오. 무익한 전쟁일 뿐입니다. 미안한데 아직은 필요하네.
Oput.
환영하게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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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난 할 수 있네. 좋았어, 좋았어. 코끼리를 발견했습니다. 거짓말 말게나. 하하. 그렇다만. 자, 서커스단을 발견했습니다.
Do an.
과학박물관, 넌 대체 왜 그러니?
Sadaru.
그만해. 수도를 방어할 설명을 건설합시다. 비용은 들겠지만 그만 효과가 있을 겁니다. 좋아요. 성벽. 라마스쿠스에서 성당 건축 허가를 내려주시겠습니까? 알겠네. 돈이야. 그래, 그러도록 하지.
May I too?
키스만 빼고 뭐든지 해드릴게요. 자, 돈, 돈아. 자, 자라나라 돈, 자라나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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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라 돈, 돈, 돈. 아마 이게 저에게 있어서 아마 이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제 이것 이후로 제가 한번 죽으면 더 이상 부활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아마 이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한번 최대한 살아남도록 하지요. 예. 좋아요. 사랑의 노예. 하지만 교회가 떨어지기 시작했군요. 아, 반값으로 하게. 어!
Zan anarionse.
안 돼! 아이고! 왕께서 승하하셨습니다. 왕께서 증여하셨습니다. 어라?
악마는 떠났다. 저주를 풀 기회도 영원히 사라졌어. 너도 이제 지루하지 않나? 예. 저주를 풀지 못했다. 다시 처음으로 도전하자. What the end. 왕께서 서거하셨습니다. 결국 저주를 풀지 못했습니다. 이거 나중에 그냥 저주를 풀 수 있는 방법을 따로 확인해야겠네. 어쩔 수가 없네요. 그리고 그 밖에도 아직 새롭게 찾아내지 못한 이야기나 아니면 스토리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 조금 안타깝군요. 아이고. 네, 여러분 이상 레인즈였습니다. 정말로 길고 길고 길었네요. 그리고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마침 딱 2018년이네요. 마침 딱 2018년에 이 게임이 마무리가 되었군요. 정말로 희한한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놈의 세계는 어떻게 1년부터 시작해서 2018년 동안 제대로 과학기술이라는 게 발전을 하지 않은 거, 왜 아직도 성전을 하고 있지? 좀 희한하네요. 아무튼 이런 게임 나쁘지 않았고요. 네, 지금까지 계속해서 좀 단 두 가지만의 선택만으로 이렇게나 쫄깃하고 재밌게 만들어내는 게임은 정말 오랜만이었고, 또 아마 다음에서도 이런 게임을 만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지금까지 레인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계속 같은 패턴이 나와서 나도 솔직히 많이 힘들었어요. 이제 드디어 이 게임을 완료할 수 있을 것 같군요. 다음 게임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근데 다음으로 하면 어떻게 되니? The end. The end. 제작자. 아, 크레딧이 있었네. 크레딧이 있었네. 와, 뭐 이런. 제스트. 제작자. 개발. 그렇게 서서히 과거로 가고 있는 우리들의 세계. 그런데 결국 2000년대 들어서 어쨌든 컴퓨터가 나타나긴 나타났었네요. 야, 제가 이렇게나 오랫동안 역사적으로 통치를 했다니 참으로 기묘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게임을 하면서 나를 통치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대충 가늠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가늠할 수 있었던, 아마 실제로 더 어렵겠죠. 더 어렵겠죠. 이 게임은 실제로 나라를 통치한다는 건 그만큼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테리호였습니다. 지금까지 레인즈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